그리고 최상목 대행의 탄핵안까지 발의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탄핵안이 발의된 사람들 중 단 한 명도 탄핵은 인용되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목적에 앞선 탄핵을 남발하여 윤석열 대통령 국정을 마비시켰습니다. 가장 소름 끼치는 부분은 야당의 이러한 횡포들이 북한의 지령문과 상당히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전과자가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맡고 국보법 위반 전과자가 국정원 차장을 지냈다는 점은 우리 사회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대한민국의 위기 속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인 비상계엄을 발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원천무효이며 저를 포함한 수많은 이공삼공 청년들은 이러한 사기 탄핵을 결사 반대합니다. 불법 탄핵은 기각 또는 각하되어야 합니다.